백일섭은 한국의 대표적인 배우 중 한 명으로 예술에 헌신하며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 인물이다. 하지만 그가 아무리 큰 성공을 거두고 청중에게서 아무리 큰 박수를 받았더라도 그는 인생이 가져다주는 깊은 슬픔에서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사랑받는 배우의 모습 뒤에는 큰 상실과 공유할 수 없는 외로움, 고통스러운 기억을 겪은 남자가 있는데 아무리 잊으려고 노력해도 그 기억들은 여전히 매 순간 그를 괴롭힌다. 백일섭의 인생에서 가장 큰 슬픔은 단순히 나이가 들었다는 것도 세월이 흐르면서 명예가 떨어졌다는 것도 아닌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들을 잃었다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는 어렸을 때 열심히 일하면 성공을 거두면 탄탄한 직업을 갖게 되면 자신의 삶을 통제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은 그에게 아무것도 영원히 지속되지 않는다는 교훈을 가르쳐 주었고 사람들이 아무리 노력하더라도 아무것도 보상할 수 없는 손실을 겪게 된다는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백일섭의 어린 시절은 쉽지 않았다. 그는 한국이 여전히 많은 경제적, 사회적 어려움에 직면해 있던 시기에 태어났습니다. 그의 가족은 부유하지도 않았고 지위도 없었으며 연예계에서 후원을 받은 적도 없었습니다. 그가 이룬 모든 것은 인내와 끊임없는 노력, 그리고 자신만이 아는 땀과 눈물 덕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명성을 얻고 연예계에서 탄탄한 입지를 굳혔지만 삶은 여전히 그에게 끊임없이 도전했습니다. 그가 사랑했던 사람들 중에는 영원히 사라져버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와 함께 화면에 나와 그의 꿈을 공유하고 스포트라이트 아래서 그와 함께 섰던 동료들이 있었지만 어느 날 그들은 더 이상 거기에 없었습니다. 어려운 세월 동안 그와 함께 했던 가장 친한 친구들이 하나둘 세상을 떠나고 그는 추억 속에 홀로 남게 되었습니다. 그는 배우들의 황금 세대에 속했지만 그들이 하나둘 세상을 떠났고 그는 자신이 천천히 마지막으로 남은 사람이 되어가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텅 빈 방에 혼자 앉아 옛 사진과 자신이 참여했던 영화를 돌아보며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했던 모든 것이 점차 과거가 되어가고 있다는 것을 깨닫는 때도 있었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이 그리워지고 밤늦게까지 이어진 촬영이 그리워지고 촬영장에서 동료들과 웃던 시간이 그리워지고 인생이 아름답고 의미 있다고 느꼈던 순간들이 그리워진다. 하지만 그는 또한 아무도 시간을 되돌릴 수 없고 아무도 이미 잃어버린 것을 붙잡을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백일섭의 음악 인생은 도전과 빛나는 정점으로 가득한 긴 여정이었지만 흔들리는 순간도 적지 않았습니다. 그는 처음부터 배우로서 시작한 것은 아니었다. 그는 누군가의 도움으로 업계에 입문한 것이 아니며 자신의 입지를 굳건히 하는 데 도움이 되는 기존 인맥도 없었습니다. 그는 자신을 증명해야 했고 처음부터 시작해야 했으며 성공을 거두기 전에 셀 수 없이 많은 거절과 실패에 직면해야 했습니다. 그의 초기 경력은 힘겨운 시간이었습니다. 그는 수십 번 오디션을 받지만 기회를 얻지 못했습니다. 중요한 역할을 맡을 뻔한 적도 있지만 마지막 순간에 감독이 다른 사람을 선택하기도 했습니다. 그가 전적으로 기대했던 영화들이 있었지만 개봉했을 때 예상했던 만큼 관객들의 반응을 얻지 못했습니다. 그는 때때로 자신의 모든 노력이 헛수고인 것처럼 느낄 때가 있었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성공을 가로막는 보이지 않는 벽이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백일섭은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열심히 일하고 계속해서 배우면 언젠가는 자신이 마땅히 받아야 할 기회를 얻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그 기회가 왔습니다. 그는 더 큰 역할을 맡게 되었고 영향력 있는 영화에 출연하기 시작했으며 관객과 전문가로부터 인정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성공에도 불구하고 그는 어려움을 피할 수 없었다. 그는 직장의 압박으로 지쳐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는 아침부터 밤까지 촬영을 해야 했고 자신의 캐릭터에 갇혀서 자신조차 잊어버린 날도 있었습니다. 너무 지쳐서 계속할 힘이 없다고 느껴져서 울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때마다 포기할 수 없다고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그는 돌아갈 수 없을 만큼 멀리 왔고 멈출 수 없을 만큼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는 점차 한국 영화계에서 가장 존경받는 베테랑 배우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그는 연기 재능뿐만 아니라 진지한 직업 윤리와 직업에 대한 헌신으로도 유명합니다. 그가 참여한 영화들은 단순한 오락성이 아니라 관객에게 생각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인본주의적 가치와 스토리를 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큰 성공을 거두고 아무리 많은 상을 받고 아무리 대중의 인정을 받더라도 그는 자신이 결코 이룰 수 없는 것들이 있다는 생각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그는 아무것도 영원히 지속되지 않는다는 걸 알고 있고 아무리 노력하더라도 언젠가는 멈춰야 할 날이 올 것이고 아무리 많은 역할을 맡더라도 관객이 더 이상 그를 기억하지 못하는 날이 올 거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는 혼자 앉아 자신이 한 모든 일이 정말 중요한 일인지 궁금해하는 밤도 있었습니다.
그가 일하고 경력을 쌓기 위해 보낸 세월은 정말 가치가 있었을까요? 그는 시간을 되돌릴 수 있을까? 그는 다르게 행동할 수 있을까? 그는 지금 겪고 있는 상실과 슬픔 없이 다른 길을 찾을 수 있을까? 하지만 그는 누구도 과거를 바꿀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아무도 시간을 되돌릴 수 없습니다. 그는 후회할 수도 있고 슬퍼할 수도 있지만 결국에는 계속 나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돌이킬 수 없는 상실에도 불구하고 결코 이루어지지 않은 꿈에도 불구하고 누구도 이해할 수 없는 외로운 순간에도 그는 여전히 백일섭이었습니다. 배우이자 예술가였으며 자신의 열정을 추구하기 위해 삶을 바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바꿀 수 없는 것도 있다 하더라도 그는 자신이 사랑하는 일을 계속할 것이고 예술에 기여할 것이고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해 살아갈 것입니다. 그것이 그가 아는 유일한 길이었고 그것이 그가 선택한 길이었으며 아무리 슬픔이 많아도 그는 결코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백일섭은 재능 있는 배우일 뿐만 아니라 예술에 대한 인내와 헌신, 끝없는 열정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그는 예술적 전통을 지닌 가문에 태어나지 않았고 멘토도 없었으며 영화 산업에 진출할 수 있는 길도 마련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의 힘과 모든 노력으로 자랑스러운 경력을 쌓았고 누구나 존경할 만한 업적을 남겼습니다. 백일섭은 연예계에 처음 데뷔한 날부터 그저 평범한 배우가 되고 싶지 않았다. 그는 1차원적인 역할에 얽매이고 싶어 하지 않고 그저 인상을 남기지 못한 채 화면에만 등장하는 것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깊이 있는 캐릭터를 창조하고 무게감 있는 역할을 맡고 싶어 하며 단지 외모나 목소리로가 아니라 그가 선사하는 진정한 감정으로 청중에게 기억되기를 원합니다. 직장 생활을 시작하고 나서 초기에는 가장 힘듭니다. 그는 계속해서 오디션을 보아야 했고 화면에 많이 나오지 않는 작은 역할, 캐릭터를 맡아야 했습니다. 그가 몇 분만 등장하는 영화도 있고 관객이 그의 존재를 깨닫지 못하는 프로젝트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것이 그를 낙담하게 두지 않았습니다. 그는 큰 역할을 맡기 위해서는 자신을 증명해야 하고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 이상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줘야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점차적으로 그는 끊임없는 노력을 통해 더 큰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감독들은 그를 주목하기 시작했고 그가 그저 평범한 배우가 아니라 뛰어난 연기를 선보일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조연에서 점차 주연으로 올라서며 점차 영화계에서 자신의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성공을 거둔 뒤에도 백일섭은 결코 안주하지 않았다. 그는 항상 새로운 도전을 찾고 항상 자신을 새롭게 하고 싶어 하며 항상 연기에 숨겨진 다양한 면을 탐구하고 싶어 합니다.
그는 결코 한 가지 역할만 연기하는 배우가 되지 않았습니다. 어려운 역할이 주어지면 그는 가장 먼저 수락할 사람이다. 새로운 도전을 제시하는 대본이 나오면 가장 먼저 시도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바로 그가 될 겁니다. 그가 참여한 영화들은 단순한 오락물이 아니라 심오한 스토리와 강력한 메시지를 담은 작품들이었습니다. 그는 그저 화면에 나타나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청중에게 무언가를 주고 생각하게 만들고 감정을 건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항상 프로젝트를 신중하게 선택하고 캐릭터에 대해 연구하고 그들의 심리와 동기를 이해하기 위해 항상 시간을 들이죠. 그러나 아무리 큰 성공을 거두었다 하더라도 백일섭에게는 어려움이 따랐다. 그가 큰 기대를 걸고 제작했지만 관객의 호응을 얻지 못한 영화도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경력에서 중요한 이정표를 달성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한 역할들이 있었지만 결국 그가 기대했던 만큼 평가받지는 못했습니다. 그는 실패 때문이 아니라 무력감 때문에 울어야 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는 열심히 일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고 도전에 직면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지만 자신이 하는 모든 일이 충분하지 않다고 느낄 때도 있었습니다. 아침부터 밤까지 촬영을 한 날도 있고 역할을 위해 몇 달 동안 준비한 적도 있지만 결국 결과는 기대만큼 좋지 않았습니다. 이런 때마다 그는 자신이 올바른 길을 가고 있는지, 자신의 노력이 정말 가치 있는지 궁금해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때마다 포기할 수 없다고 자신에게 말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전 인생을 예술에 바쳤으며 만약 그가 멈추고 포기한다면 그가 해온 모든 일이 무의미해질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아무리 어려워도 그는 계속해서 나아갔고 새로운 기회를 찾았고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일을 계속했습니다. 직장 생활 외에도 사랑과 결혼 역시 백일섭의 삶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한다. 그는 훌륭한 배우일 뿐만 아니라 항상 진정한 집, 힘든 하루를 보낸 후 돌아갈 수 있는 가족을 그리워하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의 직업처,